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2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02장입니다.
찬송가 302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혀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혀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혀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혀가라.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2장입니다. 레위기 2장 1절에서 16절 말씀. 레위기 2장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하루의 첫 시간을 예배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루의 생명을 또한 연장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에 만나는 모든 일들도, 우리의 모든 생각들도, 우리의 입술의 모든 말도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며 기도하고 구하는 모든 것들 주님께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어려움 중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치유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는 우리 주의 백성들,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오늘부터 등교하는 우리 학생들 또 어린이들, 다음 세대들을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긴 코로나 중에 마음과 몸이 지쳐있는 우리의 모든 형제 자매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돌보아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레위기 2장은 소제에 관한 말씀이죠. 역시 이 매일 성경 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레위기는 특히 그렇습니다. 이 각 문단의 내용에 그냥 흐름을 따라 집중하기가 어려우시기 때문에 이 문단을 나눈 것과 그 각 문단의 좀 소제목들을 보시면서 묵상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십니다. 그래서 1절에서 3절까지는 고운 가루로 드리는 소제. 그러니까 소제는 곡식 제사를 말하죠. 곡식으로 제물을 드릴 때 이 고운 가루, 보통 밀가루였겠죠. 밀가루로 예물을 삼아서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 앞에서 소, 염소, 비둘기를 바치는 제사에 더불어 이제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가 나오는 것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성도들이 누구든지 그 빈부의 정도의 차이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지장이 있어서는 안 되었기 때문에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제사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이 예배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그 소제, 곡식, 고운 가루를 가져가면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그것을 불사르면 드리는, 태워서 드리는 제사라서 화제입니다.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리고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의 몫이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 제사장들이 세워진 유래를 잘 또 기억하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를 살려주셨습니다. 언제 그랬냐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집트 사람들의 장자는 모두 죽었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아들은 다 살았던 것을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 유월절의 원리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큰아들은 전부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론 모두가 하나님의 것이지만 특별한 상징적인 의미를 담아서 이스라엘은 내 장자요, 그들의 장자는 특별히 내 소유물이다. 이런 원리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서 구원하신 이 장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해야 되는데 모든 지파에서 장자들이 다 빠져버리면 그것은 이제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레위인들, 그 12지파 중에서 이 레위 지파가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주로 맡고 이 다른 지파의 맏아들들이 그것에 대한 그 성전세를 지불하고 하나님께 늘 드리고 그것으로 이제 레위인들은 장자들은 자기의 그 대가를 치른 것이고 레위인들은 그것들로 이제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려고 가져온 제물들 중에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의 몫이라고 정해놓으셨던 그런 몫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소제물에 드린 것 이외에 남은 것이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생각하시면서 아니 그러면은 이 제사장한테 다 바치고 뭐 없어도 바치고 제사장들은 그냥 놀고 먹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다른 지파들에게는 기업이 다 돌아갔습니다. 나머지 다른 야곱의 아들들에 해당하는 지파들. 그리고 왜 12지파가 레위가 빠졌는데도 왜 12지파냐 하면 그 요셉 지파에서는 두 지파죠. 므낫세와 에브라임. 요셉의 두 아들이었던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각각 한 몫씩을 두 몫을 맡아서 12지파가 다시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12지파에게는 기업이, 그러니까 각자에게 땅이 돌아갔지만 레위 지파에게는 땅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물론 도피성이 레위인들의 것으로 세워지기는 했지만 도피성을 가지고 레위인들 전체가 먹고 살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각자 기업이 있었고 다른 지파들은 레위 지파는 기업이 없었습니다. 이것의 의미도 역시 하나님이 이 레위인들의 기업이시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 제사와 하나님의 일이 원활하게 계속 드려지는 한은 레위인들은 걱정 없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질서가 굉장히 자세하게 이 레위기 전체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뺏어가시거나 뭘 받아내시려고 정해놓으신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백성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아서 그 국가 구조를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유지할 수 있는 그 모든 구조적인 것까지 하나님께서 여기 이 말씀에 미리 명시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사실 광야에서부터 시작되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역시 유효하게 적용되는 되어야 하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이제 이후에 여호수아를 지나서 사사기 성경을 가보시면 이런 일들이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도 드리지 않고 절기도 어겨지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각자의 그 집에 그냥 개인 제사장을 고용해서 쓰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생기면서 유랑하는 레위인들이 생겨나고, 또 권력이나 자기의 이익과 영합하는, 그러니까 돈을 더 많이 준다는 대로 스카웃되어서 가는 레위인들도 생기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타락은 가나안 백성들이 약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졌을 때 그 영적인 타락이 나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좀 길었는데요. 어쨌든 이 소제의 일부를 하나님께서 아론과 제사장들의 몫으로 정하셨고 그 정하신 것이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3절에 나옵니다. 지극히 거룩한 것이라는 것은, 거룩하다는 것은 성스럽다 이런 뜻도 있지만 구별된 것이다. 구별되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제사장의 몫으로 드리는 게 제사장들이 거룩해서 구별된 사람들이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별하여서 드린 것들이 거룩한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100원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100원을 드리는데 적선하듯이 하나님 돈이 없으니까 좀 보태드리지 이렇게 드리는 것과 하나님 제가 이 100원을 저의 삶에서 아주 중요한 물질이지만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립니다 하면서 100원을 드리는 건 전혀 다른 거예요. 액수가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로. 네, 물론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고 해서 10원, 1원 이렇게 헌금을 한다면 그건 역시 액수가 문제가 돼버린 것이겠죠. 그 다음 화덕에 구운 것이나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 예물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소위 말하면 요리를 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익힌 것으로 드리는 소제에 대한 규례예요. 그 냄비의 것으로 삶은 것으로 끓인 것으로 드려도 되고, 이렇게 만든 소제물을 제사장에게 주면 그 제사장은 기념할 것을 또 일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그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 이것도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구별해서 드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제사장들이, 물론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에게만 만나와 메추라기를 계속해서 내려주신다든지 아니면 제사장들이 부를 영위할 수 있는 다른 수단들을 주실 수도 있었습니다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으로 이 제사장들이 먹기를 원하셨습니다. 왜요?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시는 계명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한 사람이 잘 나가서 자기가 그냥 돈도 잘 벌고 아주 자기 인생을 잘 이렇게 경영해서 꾸려나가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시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잘 안 되는 사람도 있죠. 공동체 안에는. 그리고 늘 잘 되지만 또 않아요. 잘 되다가도 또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어렵다가도 또 잘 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서로를 사랑함으로 서로를 섬김으로 그 삶을 계속해서 영위하고 유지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비단 그 목회자와 성도와의 관계에만 적용되지는 않아요. 모든 성도는, 목회자를 포함한 모든 성도는 예수님께서 주신 그 서로 사랑하라는 책임 있는 관계를 가지고 서로를 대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것이니라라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섬기도록 하셨던 것들이 전부 거룩한 것이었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거룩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 주의사항이 있었어요. 누룩은 넣지 말고 꿀을 넣지 말고 소금은 넣어라. 소금은 무조건 넣어야 하고 누룩이나 꿀은 넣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누룩은 성경에서 뭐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됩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넣어도 이렇게 확 부풀게 하고 혹은 부패하게 하고 그런 거죠. 이스트, 효모를 말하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조금을 넣어서 확 부풀게 하고 부패하게 하고 섞이는 것, 뭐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금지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소금은 또 넣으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은 소금을 가지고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기도 하셨고, 또 소금이 변하지 않는 소금 그 역할을, 방부제 역할을 했었죠. 예수님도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혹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꼭 있어야 할 것들이다, 그런 뜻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의 소금을 소제에 반드시 넣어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첫 이삭의 소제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는데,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해서 드려라. 첫 이삭의 소제는 맨 먼저 거둔 것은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사장이 모두 바치는 이 기념물로 또 불살라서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처음 거둔 이 곡식의 소제를 드리라는 이 말씀은 사실 레위기에서 많이 좀 놓치시는 내용입니다. 이게 뭐냐 하면 지금 이 레위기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곳은 광야거든요. 현재 시점에서는. 그러면 이 곡식 제물을 거둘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광야는. 광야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이동 중이니까. 그럼 이 말씀은 언제 적용되는 말씀일까요?
예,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기 시작한 후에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레위기의 거의 모든 약속의 말씀들은 특별히 곡식과 관련된 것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과 관련된 것들은 내가 너희를 반드시 이 광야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집 짓고 살면서 땅 갈고 밭 매고 살면서 농사를 지어서 나에게 드릴 것이 있도록 너희의 농사가 잘 되게 해주겠다는 약속까지를 포함한, 길었습니다, 문장이. 하나님께서 너희가 반드시 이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거야. 그리고 거기서 농사를 지으면 농사가 잘 될 거야. 그러면 그 농사가 잘 된 걸 가지고 나에게 제사를 지내게 될 거야. 어떠세요? 여러분, 이게 그냥 뭐 드릴 것도 없는데 하나님께 뭘 자꾸 드리래? 이렇게 보면은 그냥 부담스러운 얘기로 끝나겠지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서 그 농사가 잘 돼서 그 농사의 첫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얼마나 많은 축복들이 약속되어 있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광야 가운데 있을 때 이 말씀을, 이런 말씀, 뭐 드려라 이런 말씀들을 보시면 막 야속하잖아요. 내가 드릴 게 어디 있습니까, 주님? 드릴 걸 주셨어야 드리죠. 뭐 이렇게. 그런데 이 드리라는 말씀에는 내가 너에게 광야를 지나 반드시 좋은 날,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될 그날을 줄 것이다. 너는 거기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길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내가 너를 잘 되게 할 것이니까. 그래서 너는 거기서 농사를 잘 지어서 나에게 드리게 될 것이다. 믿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뭐 우리 거 돈이 없어가지고 우리 거 뺏어가시려고 드리라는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옛날 그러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마찬가지로 너는 광야를 지나서 반드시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될 거야. 그리고 내가 너를 잘 되게 해줄 거야. 나에게 드릴 것을 너한테 줄 거야. 제사장들을 섬길 것을 너에게 줄 거야. 너희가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게 지낼 수 있도록 내가 너희에게 줄 거야. 이런 약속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섬기면 복을 받는다고 옛날 목사님들은 배우셨죠? 사실 그 말이 맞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내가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베풀고 먼저 섬기고, 형편은 안 되지만 먼저 드리고 하나님께 드렸으니 하나님 책임져 주시겠지 하고 그냥 사는 사람들은 살아요. 복을 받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이게. 망하게 하지 않으신다고요.
망해도 살아요. 그런 사람들은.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하실 때 그 드리라고 하는 약속 뒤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돈을 이것도 써야 되고 저것도 써야 되고 아유, 수지타산이 안 맞는구나. 내 돈을 어떻게 드리나 이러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드릴 수 없습니다. 누가 돈이 많아가지고 드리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드리면 하나님은 그 약속 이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셔서 반드시 드릴 것이 있게 하시고 베풀 것이 있게 하시고 섬길 것이 있게 하시고 쓸 것이 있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우리 인생의 모든 자원들 하나님 것임을 믿고 또 하나님께 드리기를 아까워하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 드리는 기쁨과 섬기고 베푸는 기쁨을 오늘 작든 크든 누리시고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또 이루어지는 것을 보시는 그런 기적의 주인공들로 오늘 하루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광야에서 주님이 예배하라는 말씀을 주시고 드리고 베풀고 섬기라는 말씀을 주실 때 반드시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는 말씀과 농사를 지으면 농사가 잘 되어서 드릴 것이 있게 하시겠다는 약속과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또 예배를 받으시겠다는 모든 계획과 약속들이 이 말씀에 포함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광야를 지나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드릴 때에 이 약속이 있는 계명, 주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해 주신 이 계명을 잘 지켜서 드리는 자마다 정말 이 약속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광야를 잘 지나가고 또 우리 주님이 이르게 하시는 축복의 땅, 약속의 땅에 도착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붙드사 정말 그 모든 어려움들 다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 형제 자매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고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 매 순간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또 위로와 소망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십시오.